토르템과 함께하는 퀸다이아, 안전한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퀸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빵빵하게 준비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안전하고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퀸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이전변 이전인의 엄청난 힘을 숨기고 있는 법사 매물입니다. 다수의 전설 각인템과 영웅 각인템을 보유하고 있고요. 추후 법사 클체가 나와준다면은 많은 투자 비용을 회수할 수 있는 좋은 조건도 갖추고 있고요. 전설 스킬 북도 하나를 보유하고 있는 준 육전스 법사 매물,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오백삼십사 번 매물 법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팔십구 레벨에 구 점 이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 열세 개, 하프 엘릭서는 천백오 개 중에 이백오십삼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리 방어력에 일곱 포인트, 스턴 내성이 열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스물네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다섯 포인트, 스펠 파워에 다섯 포인트 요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고 커츠의 투구와 축칠 오시리스의 지팡이, 축복 옵션은 인트 일에 불속성 데미지 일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추고 리치의 로브가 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십니다. 추고 커츠의 부츠와 축육 지식갑방 각인, 축칠 뱀파이어 망토, 축칠 시어의 심한, 추고 드레이크 가죽장갑, 축 드레이크 가죽벨트, 축 이프리트의 마력 목걸이와 쌍축 호루스 반지, 그리고 축 방어 팔찌 각인을 장착을 하고 계십니다. 좋은 전설 각인템을 보유하고 계시고 인벤토리에도 많은 전설 각인템이 들어있습니다. 이어서 악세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육 빛나는 지식의 티셔츠와 칠 빛나는 지식의 경갑, 사 지휘관의 휘장, 축육 붉은빛 귀걸이, 팔 보랏빛 귀걸이, 쌍추고 지혜의 반지, 육 방어 팔찌와 축일 민첩의 룬, 축삼 지식의 룬, 육 수호의 인장, 추고 회복의 인장을 장착을 하고 계시는데 이동 악세 한 개와 준수한 악세들을 장착을 하고 계시고요. 인벤토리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토리에는 현재 아덴이 삼억 이천가량 보유하고 계시고요. 명코가 백팔십삼만 개, 인코가 사십일만 개, 병코가 육만 개가 있으시고 수호석 한 개와 구 오시리스의 한손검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십니다. 추후 법사 클체가 나와준다면은 요거를 구 오시 지팡이로 바꾸고 착용하고 있는 칠 오시 지팡이를 판매를 하면은 약 삼백만 원 이상의 투자금이 회수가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오 우그누스 흉갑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십니다. 리덕 세팅을 하실 때 굉장히 좀 많은 도움이 되는 각인템을 또 보유하고 계시고요. 오 흑장로의 로브와 칠 마나망도 각인, 추고 흑장로의 샌들, 오 돌장갑, 그리고 육 마력의 장갑 각인, 마법사의 가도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시고 칠 신관의 마력서 각인, 그리고 쌍기사단의 반지 각인과 도펠보스 목걸이 각인, 라이아의 목걸이를 이렇게 보유하고 계십니다. 여러가지 세팅을 할 수 있는 많은 장비들을 보유하고 계시고, 추가 악세로는 쌍추고 방어 반지와 그리고 조금 내려가서 추고 검은빛 귀걸이, 육 푸른빛 귀걸이도 있으시고, 사 사냥꾼의 휘장도 따로 또 이렇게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각종 잡템들과 퓨얼릭스 아홉 개, 봉인된 오만 구층 이동 부적도 있으시고요. 각종 층주문서도 이렇게 있으시고요. 각종 드다, 그리고 전설 스킬 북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십니다. 이걸 더블 클릭을 하는 순간 육전스 법사가 되는 거겠죠. 이것도 조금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축복 보여주면서 각인과 오만 시간 충전석 두 개, 잊혀진 섬 시간 충전석 네 개 이렇게 또 서비스를 넣어두셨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보기와 불기 그리고 쌍 지혜 반지, 방어 팔찌를 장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현재 마법 명중이 오십삼인데요. 리치 인형으로 변경을 하고 흑센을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마법 명중이 오십오까지 세팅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마법 치명타는 십사 퍼센트, 엠피 소모 감소 삼십 퍼센트, 스펠 파워는 구십팔이고요. 피브이피 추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사십오인데 아까 인벤토리에 들어있던 쌍 방어 반지와 우구 흉갑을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깡 리덕이 오십일까지 상승을 하게 되고요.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십구, 스턴 적중은 영 퍼센트, 스턴 내성은 사십이 퍼센트, 공포 내성은 사 퍼센트, 홀드 내성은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이어서 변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두 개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지옥의 데스나이트와 게랭 이 두 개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개 중에 삼십 개를 보유하고 계시고 영웅 중복은 없으시고요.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영병 각성은 다섯 개가 되어 있으십니다. 희귀 변신은 백칠 개 중에 구십이 개를 보유하고 계시고 진데스 진다의 속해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육 대장 깔끔하게 보유하고 계시고요. 전설 실패력은 오 회, 영웅 실패력은 구 회 누적이 되어 있으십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두 개, 데스나이트 인형과 유니콘 인형을 보유하고 계시고요. 영웅 인형은 스물여덟 개 중에 열여덟 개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영웅 중복은 한 개가 있으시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리치 인형이 한 개가 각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희귀 인형은 스물여덟 개 중에 스물두 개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기사 파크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고급 인형이 스물여섯 개 중에 스물다섯 개, 일반 인형은 화염야기가 없으시고요. 전설 실패력은 이 회, 영웅 실패력은 삼 회 누적이 되어 있으십니다. 템콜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삼십칠 퍼센트 등록률에 삼십사 퍼센트 완성률이고요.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이 이천육백십오부터 물방이 열세 개, 마법 데미지가 일곱 개가 되어 있으시고 마법 명중이 세 개, 데미지 깡 reduction이 다섯 개, int 컬렉이 열세 개가 되어 있으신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을 등록을 해 놓으신 상태시고요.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여섯 시, 파아 문양이 일곱 시, 마프로 문양이 일곱 시, 사이아 문양이 여섯 시, 그랑카인 문양이 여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도 여섯 시까지 되어 있으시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만 칠백칠십오 포인트가 남아 있으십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파이널 붐을 포함한 총 여덟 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시고요. 아툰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Decrease Assault까지 여섯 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여섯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지나서 위로 한 칸 가셔서 총 다섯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다섯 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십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기사 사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으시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으신데 맨 위에 녹색 깔맞춤으로 인해서 색상 매칭 보너스, 피통 증가 이십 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으셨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을 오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 놓으셨는데요. 아까 인벤토리에 들어있던 Meteor Strike Ancient 마법서를 더블 클릭을 하는 순간 육전스 법사로 탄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앱솔, 디스, 디스플러스, 메마까지 굉장히 중요한 전설 스킬들을 잘 골라서 습득을 해 놓으셨고요. 영웅 스킬은 열세 개의 영웅 스킬 중에 일곱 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을 해 놓으셨습니다. 일반 스킬은 아이스 스파이크와 어드밴스 스피릿, 히로리 이 세 개의 스킬이 삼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으시고요. 이렇게 스킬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 계정은 구글 계정입니다. 이중연동 없으시고요. 고객번호도 없으시고 본주님께서 말씀하시기에 티제이 리스트는 잘 모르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살짝 계산해봤는데요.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장착하고 있는 장비들과 인벤토리에 들어있던 몇 가지 주요 템들을 합쳤을 때 나온 총합계는 삼십일만 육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육백삼십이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몸뚱이 금액은 팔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육백삼십이만 원과 몸뚱이 팔백만 원을 합친 통으로 천사백삼십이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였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 하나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전설 변신과 두 개의 전설 인형, 영웅 장판도 준수하게 잘 갖추고 있고요. 법사로서 갖춰야 할 템컬들을 야무지게 잘 등록을 해 놓으셨습니다. 평균 여섯 시 이상의 좋은 문양 상태와 기본적인 수호성도 세팅을 잘 해 두셨고요. 오전스, 칠영스지만 전설 스킬 북을 인벤토리에 하나 보유하고 있어서 육전스 법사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추후 투자금 일부를 크게 회수할 수 있는 좋은 각인템을 보유하고 계시고 좋은 스펙을 갖추고 있어서 오만 구층에 있는 몹들을 지우면서 다닐 수 있는 좋은 법사 매물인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오백삼십사 번 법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